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토요일 가상화폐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비트가 잘 가면서 종목 테마 장세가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죠. 그리고 예전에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돌파, 지, 어, 이탈했기 때문에 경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때 폭락을 날 수 있다 해가지고 폭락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폭락이 나오기 전에 파신 분들은 폭락을 피했고, 또 바닥에서 사신 분들은 오히려 더 잘한, 잘하신 거고, 크게 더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거고, 폭락 피했다가 이때 확인한 사람들은 약간 좀 더 높게 주고 살 수, 샀을 수도 있고 더 낮게 주고 샀을 수도 있고, 네, 그런 시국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비 오기 전에 비설거지 하고 대비를 하고서 가는 걸 보이고서 확인하고서 사는 게 제일 안전하다. 그래서 사셔가지고 종목 테마 장세를 누리면서 수익률을 잘 내시는 분들이 잘 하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저도 이제 떨어질 줄 알았더니 어 뭔가 분위기가 갈 것 같죠. 그래서 저는 파도, 제가 최초에 추천드린 파워렛저를 사가지고 네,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이제 한동안 안 찍은 이유는 이렇게 해서 떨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틀려가지고 영상을 안 찍는 게 아니라 지금 백 종목이다 치면은 칠십, 팔십 종목이 가는데 제가 추천드려가지고 가는 종목 팔아가지고 제가 추천드린 종목 못 가면은 저를 탓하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영상을 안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게 갑자기 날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일곱 종목에서 열 종목을 분할로 사가지고 묻어두면은 갑자기 얘가 평 두더지 게임 하듯이 열 종목 중에서 한 종목이 슉 날아가요. 메탈이 날아가. 먹고 땡, 먹고 땡, 파워렛저를 사. 파워렛저가 또 날아가. 파워렛저, 파워렛저 먹고 땡 하고서 또 다른 거 사요. 뭐 요런 식으로 지금 해도 제가 된다라고 했죠. 이런 식으로 하신 분들이 오히려 더 수익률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밑에서 못 가는 종목 열 종목, 스무 종목을 사시거나, 그리고 <clears throat> 막 올라간 종목 추격 매수해서 똑 떨어지고 먹고 팔고 다른 거 사야 되는데 막 올라갈 적에 추격 매수해서 물리고 이러면 안 되겠죠. 많, 특히나 많이 올라온 종목. 네. 그래서 그런 거 지금 아직 안 올라온 거 네오, 네오, 뭐 비트코인 골드 이런 것들 지금 아직 안 올라왔는데 뭐 안 올라왔다고 또 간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런데 언젠가는 갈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에 분할로 사서 모아 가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장기적으로는. 그런데 저는 장기를 싫어하죠. 네, 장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네오는 오늘 파라볼릭 골든 반락을 할 적에 선매수해서 저기 이전 저점 이탈되기 전까지는 들고 가시는 거고, 네오 예를 들어서 오늘 어제 parabolic golden, 오늘 반락할 적에 선매수 해서 요, 네, 여기, 네, 여기가 깨지면은 비중 축소하시고, parabolic 깨고 내려가면은, 어, 손절 치시던가 하시고. <clears throat> 제가 좋아하는 퀀텀도 많이 안 갔습니다. 퀀텀도 많이 안 갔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퀀텀, 퀀텀은 지난달에 역대급 거래가 터졌죠. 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 이런 것들 많이 안 갔습니다. 뭐 당장 날라가기, 날라갈 수도 있고, 네. 당장 날라갈 수도 있고 횡보 등락 하다가, 네, 그리고 갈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렇게 막 빠질 것 같지는 않아요. 네. 횡보 등락을 하다가도 뺐다가도 횡보 등락 하다가 언젠가는 좀 내려오긴 할 겁니다. 내려오는데 당장 날아갈 것 같진 않고, 다른 알트코인들, 알트코인들 어, 배 터지게 먹을, 먹여줄 겁니다. 아마도. <clears throat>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지금 시국에는 그렇게 그런 식, 그런, 그런 시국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또 옐런이 갑자기 또, 어, 각 막대한 규제를 하면서 폭락이 나올 수도, 언젠가는 그런 게 나올 수 있다 생각하시고 경계를 하시면서, 네, 종목 테마장세를 활발히 즐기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예. 아, 제가 예전에 추천드린 스펜드 코인도 하루 만에 백, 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누적으로 엄청나게 갔죠. 그리고 <clears throat> 유튜브를 만든 이유가 이제 파워렛져. 파워렛저가 어제 오늘 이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예, 아직 덜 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메탈 또 어제 오십 퍼센트, 어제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몇, 엄청나게 쏴졌죠, 어제. <clears throat> 파워렛저는 아직 덜 쌌죠. 네, 덜 쌌기 때문에 저는 아직 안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렛저는 저는 목표가가 일단, 네, 팔백 원, 네, 최대 갈 수 있는 게 저는 여기라고 봅니다. 천 원 정도. 근데 팔백 원 정도 팔 분 능선에서 일단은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미친놈이죠. 네, 어떻게 될지 모르죠. <clears throat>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제 막 떨어질지 올라갈지 모르는데, 제가 비트코인은 자식들이 이제 알트코인들이 부-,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부모, 부모인데 부모님만 배불리 먹고, 어, 자식들 죽일, 죽여주는, 죽이지는 않을 것이다. 근데 비트코인이 이제 흐를 수가 있다. 경계를 하라 했는데, 음, 그게 양빵인 거지. 양빵. <clears throat> 양빵인데 이제 알트코인들이 이제 어 알트코인들 먹여주네 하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스스로 알아서 알아서 다시 사셔야 되겠죠. 대부분이 그렇게 하실 텐데 그냥 가만히 이제 현금 챙기고 현금 챙겨놓고서 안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못하는 겁니다. 더 손실 날 때 손실 날더라도 도전을 하셔야 되죠. 도전하는 자만이 그래서 성공을 하는 겁니다. 상황 보고서 이 파워렛저는 일단 추세를 보면은 최근 저점과 저점 그으면은 추세 상단이 적입니다. 지금 아직은 지금도 저항대라서 살짝 밀리곤 하, 밀리고는 있는데 여기가 원래 이백팔십 원, 이백칠십 원 요 정도가 추세 상단이라서 그 정도 오면은 배 터지게 드셨다, 나는 더 가도 아쉬운 분 아쉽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 오면은 매도고, 지금도 운 나쁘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일부만 매도를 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부를 매도 쳤는데 또 횡보 등락을 한다. 그럼 또 오히려 추가 매수해서 여기서 부담되는 물량 매도하고 가보자 가보자 갈 때까지 가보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런데 저는 대량 거래가 바닥에서 빵빵빵빵 터지고서 수개월 동안 횡보 등락하다가 쓰리바닥 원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치고서 가면은 이것도 돌파한다. 돌파를 해서 돌파하고서 떨어질지 돌파하고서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는데, 제가 이제 원래 중간을 좋아합니다. 중간 중간. 그래서 저는 여기는 돌파할 것 같아요. 돌파를 해서 여기와 여기 중간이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 이 정도. 그 가격이 한 육백 원, 육백삼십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원래 또 이게 고래기법이 오백 원 기준 오백오십 원, 오백이십오 원 매도 적정가, 네. 그런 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육, 오천 원 기준 오천오백 원, 육천육백 원 상투권. <clears throat> 그래서 오백 원 기준 육백육십 원이 상투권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한 육백 원 정도, 육백삼십 원 정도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아, 챙길 건 챙겨놓고 먹, 음. 여기서 일부, 여기서 먹고 땡은 전량 매도, 그리고 아쉬운 분들은 일부 매수, 일부, 일부 보유, 그리고 <clears throat> 저기, 어, 조금 욕심이 좀 많으신 분들은, 네, 욕심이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절반 매도, 절반은 여기. 네, 그렇게 비중 조절을 잘 하시면서 여기까지 들고 가시고, 진짜 나는 욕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천 원 정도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신다. 이 거래량이 못해도 저는 이거는 뚫어 올리는 거래량으로 봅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번쩍번쩍 하는 거 잘 추격 매수를 잘 하시던가, 아니면은 잘 못한다 하실 분들은 그냥 네오, 퀀텀, 비트코인 골드 이런 것들, 이더리움 클래식 이런 것들, 스텔라 루멘 이런 것들, 스테키 이런 것들 그냥 분할로 분할로 잘 매집을 해서 이렇게 에이다처럼 잘 갈 거를 잘 매집을 하시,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이렇게, 네. 오늘 어, 어제 파, 메탈 사서 어제 메탈 뭐 백 퍼센트 먹고, 그 엊그저께 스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엊그저께 스펜드 사서 엊그제 스펜드 백 퍼센트 먹고, 오늘 메탈 사가지고 어제 메탈 사서 어제 메, 메탈 백 퍼센트 먹고, 오늘 파워렛져 사가지고 오늘 파워렛져 백 퍼센트 먹고, 내일은 이제 네오 사서 네오 백 퍼센트 먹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 좋겠어요. 그러면 백만 원만 있으면은 그냥 백억 부자 되는 것은 그냥 한 달이면 되겠네. 그죠? <clears throat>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욕심을 버리고서 모아가고, 어, 저기 분할로 모아가시고, 그렇게 잘 하려면은, 어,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네. 그럼 영상 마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여러분들, 네, 상황, 네, 비트코인만 잘 분위기 보면서, 어, 하면은 다, 이제 주식은 뭐 올라가는 종목도 있지만은 떨어지는 종목도 많지만, 비트코인 이 가상화폐는 대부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 비트코인 떨어지는 것만 조심 안 하고, 네, 그리고 추격 매수만 안 하면 여러분들을 천만 원만 있으면, 천만 원만 있으면은 뭐 십억은 그냥 너끈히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을 하시면서 알트코인 장세를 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백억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이제, 네, 저기 기분 좋은, 네, 음악 비지엠 틀어놓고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네, 결론적으로는 네, 우리나라 속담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돌다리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건넜네 지금. 어, 안전하네. 건넜네. 그리고 급할수록 급할수록 천천히 돌아가라. 음, 돈 막 벌고 싶어서 급하죠. 네. 음, 내 종목은 더럽게 못 가네. 결론적으로는 뭐 일, 이 주 있다가 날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급할수록 돌아가라. 음. 돌다리고 두들겨보고 건너라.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